기본적으로 제일 재밌는 건 정말 희열을 느껴요. 그거는. 네, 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요, 무슨 얘기를 해볼까 하다가요. 아니, 저는 가끔가다 막 그런 얘기를 들어요. 왜 도령님은 굳이 막 자기 자랑을 많이 하지 않아요? 나도 해. 가끔가다 손님 앞에서 <laughs> 그런 소리 해요. 나 그래도 점 잘 보지 않냐? <laughs> 막 이런 소리 하거든. 근데 내가 굳이 내가 점 잘 본다고 암만 떠들어봐야 남들이 와가지고 점 보고 나서 그래도 저 사람 잘 본다, 이게 맞는 거 아니야? 내가 지금 몇 번 얘기했지만 나 10년 동안요, 이렇게 신을 모시고 살아오면서 실질적으로 내가 이 카메라 앞에 내 얼굴을 드러낸 지가 이제 해봐야 한 6개월? 7개월 정도 됐죠? 근데 저는요, 10년 동안 막힘없이 불린 제자예요. 그 소리 인증 뭐냐면, 저는 소개소개로 지금까지 온 제자거든. 근데도 하루에 뭐 10명, 15명 뭐 이렇게 손님을 보면서 지금까지 왔어요. 그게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하시는 분들대로, 영업하시는 분들은 영업하시는 분들대로 다 소개소개로 오는데, 특히 우리 집에 그런 분들이 많아. 젊은 분들이 와서 점을 보고 가서 엄마들이 와요. 엄마들이 와서, 이건 진짜로 있었던 얘기인데, 저희 딸한테 엄마 산부인과 가서 검사 꼭 해보라고 그랬다고 얘기하셨다면서요. 근데 그 우라질년이 저한테 알려주질 않아가지고요. 제가 자궁에 암이 있었는데 그거 수술하고 나니까 그제서야 그 우라질년이 알려주더라고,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왔어요. 그리고 딸이랑 엄마랑 같이 와서 점을 보면서 이런 뭐 병에 걸려가지고 그거를 고치게 해준 다음에 오신 분들, 그러니까 제가 뭐 능력이 막 넘쳐서 막 그 병을 고치게 해주고 그건 아니에요. 병원에 가서 고쳐라, 꼭 가봐라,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부분은 이 병점을 잘 보는 무당이 정말로 영험한 무당이다 그랬거든요. 근데 뭐 내가 무척 영험하다 이것보다는 저는 그래요. 나는 누구한테나 그렇게 설명해. 나는 현실적인 무당이다. 현실적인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무당이다 라고 얘기를 해. 근데 사람들은 이상을 쫓는 무당을 더 좋아하더라고. 그리고 자기가 힘들다 그럴 때, 아우 힘들지, 어떡하니? 괴롭지? 아유, 힘내라. 이렇게 하는 무당을 더 좋아하지 채찍질하는 무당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, 나는 그래. 당근보다는 채찍을 주는 무당이야. 되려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분들이 많이 오세요. 저 도령님한테 욕먹으러 왔어요. 지난번에 저한테 이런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 얘기 때문에 너무 제가 많은 걸 고칠 수 있게 됐어요. 많은 걸 바꾸게 됐어요. 이러면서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리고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꼭 투자하지 말라는 데다가 투자를 하고 벌리지 말라는 사업을 벌려서 꼭 망조가 든 다음에 다시 와서 욕을 먹고 가. 하지 말라는 짓을 꼭 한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무척이나 냉정하게 보거든. 그리고 그 사람한테 맞춰서 처방을 내리는데 그거에 대해서 잘 별로 이렇게 받아들이질 않고 나중에 맞으면 그거에 대해서 소스라치게 놀라서 다시 와. 저는 그래요. 당장에는 욕을 먹을 줄 몰라도 6개월 후에 칭찬받는 무당이다 그러거든. 당장에는 서운하고 섭섭하고 내가 저 무당한테 왜 갔지? 라고 생각하는데 6개월 후에 되돌아보면 저 무당이 한 말이 다 맞았어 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. 그 정도로 냉정하게 판단을 내려주는 무당이라고 해. 이게 내 자랑 같아서 내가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이런 얘기를 조금 들려달래서. 근데 가끔가다 이런 얘기도 해야지 좀 사람 같지 않나? 그러니까 혹여 정말 냉정하게 자기를 바라봐야 된다 하시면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어떠실까? 그 대신 나는 진짜 내가 점보기 싫은 케이스들이 몇 개 있어요. 연애 상담. 연애 상담을 내가 점을 못 봅니다가 아니라 난 옛날에 그런 것도 있었어. 남자랑 헤어졌는데요. 언제 연락 올까요? 야, 내일 저녁 8시 되면 연락 와. 근데 진짜 저녁 8시에 연락이 왔어. 그럼 또 전화가 오는 거야. 있잖아요, 도령님 또 싸웠는데 언제 연락이 이게 무한 반복이 되니까요. 난 진짜 귀찮아서 싫어. 그러니까 그런 얘기만 아니면 얼마든지 상담해 드릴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의 주 특기는 무엇입니다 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제일 재밌는 건 귀신 빼는 거. 정말 희열을 느껴요, 그거는. 그 다음에 사업하시는 <laughs> 분들 잘 되는 거. 또 힘들어 하셨던 분들이 정말 이제 성공해 나가는 모습을 보는 거. 얼마 전에 우리 집에 오셨던 분이 돌쟁이, 돌도 안 된 애기가 100일 된, 애기가 100일 됐을 때 우리 집에 처음 왔었어, 부부가. 근데 지금 꾸준히 오셨는데 벌써 그 애가 9살이 됐다. 내가 그래서 세월이 엄청 빠르다, 엄청 많이 늙었다 내가 그랬더니 나한테 그러더라. 도령님은 안 늙어? <laughs> 그러니까 저는요, 사람과 이렇게 쌓아가다 보면 되려 더 영험해지는 무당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인간적인 면을 보고 또 더 냉정한 면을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오셔서 언제든지 보시고 언제든지 이야기를 나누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